리스 기간은 X1년 초부터 X3년 말까지고요. 매년 10만원씩 지급한대요. 매년 말. 여러분, 우리 뒤에 가서 리스 이용자 할 때 제가 아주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요즘 트렌드가 연초에 리스료 지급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거는 우리 내일 보도록 하고, 자, 일단 그려봅시다. 리스 기간이 3년이래요. 매년 리스료 얼마 낸다고요? 고정 리스료로 10만원씩 낸대요. 좋아요. 여기까지 봤고요. 계속 보시죠. 보시면 리스 종료 시점에 기장치를 리스 제공자에게 반환하네. 아이고, 현물청산 조건이네. 근데 예상잔존가치 중에서 2만원은 리스 이용자가 보증하고요. 나머지 10,000원은 리스 이용자가 무보증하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나와 있고, A 리스 회사의 리스 개설 직접 원가가 얼마인가 봤더니 10,000원이래요. 그리고 우리가 산정한 내재 이자율이 5%라고 합니다. 그래요, 5%. 좋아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문제 1번부터 X1년에 A리스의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물어봤는데 그냥 뭐 다 해봤죠. 그래도 우리 바로 해볼게요. 1번 보시면 요런 문제 같은 경우엔 X1년 초에 리스 개시 시점에 회계 처리를 좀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회계 처리를 좀 해보면 선급 리스 자산이 없어지고 리스 개설 직접 원가로 돈이 나갈 건데 선급 리스 자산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고 리스 개설 직접 원가가 10,000원인 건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쵸? 그리고 반대쪽에 뭐가 와? 리스 채권이 오는데 우리 요거 두 개 없으면 리스 채권 못 구해요? 아니죠. 현금 흐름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다고요. 그럼 나는 리스 이용자가 아니라 리스 제공자이기 때문에 매년 지급받는 고정 리스료 곱하기 3년에 이자율 5% 연금 현가 계수 곱해도 되고요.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보증잔존가치만 땡겨와야 돼요? 무보증잔존가치도 같이 땡겨와야 돼? 같이 땡겨와야지. 우리 리스 총투자라는 게 요렇게 리스료에다가 무보증 잔존가치 더한 금액이니까 얼마? 3만원 곱하기 3년에 이자율 5% 현가 계수 곱해주면 됩니다. 계산하면 리스 채권이 얼마 나오냐면 298240 나와요. 이게 298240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역산하면 뭐도 할 수 있어요? 아, 선급 리스 자산, 리스 기초자산의 공정가치는 288240이었구나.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좀 FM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하고 나면 X 1년 말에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는데 결국 리스 채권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밖에 없어요.
그럼 이자 수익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다 또 써볼까? 2, 9, 8, 2, 4, 0 곱하기 내재 이자율 5%니까 계산하면 이자 수익이 14912 나옵니다. 14912. 내가 현금으로 지급받는 금액은 10만원이니까 대차 차액만큼 리스 채권을 상각해주면 되겠죠. 상각하면 얼마 나와요? 85088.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이자 수익 얘밖에 없고요. 전혀 어렵지 않죠? 2번 패스하고 물음 3번으로 갈게요. 2번 패스하고 물음 2와 독립적으로, 당연히 물음 2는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리스기간 종료 시점에 잔존가치 추정액의 변경은 없었으나 리스기간 종료 시점에 해당되는 기초자산의 실제 잔존가치가 15,000원이래요. 동 리스 거래가 X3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을 물어봤습니다. 야, 지금 하나씩 해볼게요. 하나씩. 그럼 지금은 3번으로 물어본 게 X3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을 물어봤는데 우리 FM으로 해보기로 했으니까 X3년 말에 회계처리 한번 보죠. 그럼 X3년 말에 제일 먼저 해야 될 회계처리가 뭡니까? 이자지. 그래서 이자 수익 회계처리를 또 해야 되는데, 이제 뭐 우리 다들 요런 건 전문가니까 잔여 현금 흐름이 13만 원이고 내재 이자율이 5%라서 13만 원 나누기 1.05 하면 X3년 초에 장부 금액이 나오잖아요. 여기다 5% 때리면 이자 수익이 나오니까 계산하면 이자 수익이 얼마 나오냐면 5 있나? 네, 6190 나와요. 이게 6190. 하지만 내가 현금으로 받는 금액은 얼마? 고정 리스료 10만원 받으니까 나머지 대차만큼 리스 채권이 상각되겠죠. 굳이 요거 대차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써보면 98810이요. 98810, 아 93810, 93810 타임. 여기까지 하고 나면 리스 채권의 장부 금액은 얼마 돼요? 3만원 되죠 이제. 그럼 아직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림 그려봅시다. 지금 리스 채권의 장부 금액은 3만원이야. 보증한 금액은 2만원이고요. 근데 지금 반환 시점에 리스 자산의, 다른 말로 기초자산의 공정가치는 얼마래요? 문제 보면 15,000원이라고 나와있죠? 기초자산의 공정가치가 15,000원이니까 아이고 괜히 빌려줬어. 괜히 빌려줬다가 리스 자산 회수했더니 이만큼 회수 손실이 났네. 어렵지 않죠? 하지만 리스 이용자가 5만원까지는 보증하기로 했으니까 5,000원 받아내야지 보증이익으로. 따라오시겠습니까? 자, 그럼 회계 처리해볼게요. 자, 일단 리스 채권 나머지 3만원이 다 없어져야 되고 기초 자산으로 회수 시점의 공정가치인 15,000원이 들어오니까 아유, 나 자산이 많이 헐었네. 요 15,000원만큼 뭐 잡아주면 돼요? 잔존가치 보증 손실 잡아도 되고요. 뭐 리스 채권에 손상 잡는 사람도 있고 회수 손실 잡는 사람도 있고 선생님마다 계정 다 달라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리스 이용자한테 돈 받아내야겠다. 야, 5,000원 네가 책임져야지. 현금 5,000원 받아내면서 반대쪽에 모으면 돼요. 리스 보증 이익 5,000원 오면 되니까 답은 얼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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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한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여러분, 거래가 복잡할수록 회계 처리를 해보는 게 꽤 도움이 돼요. 물음 4번 보시죠. 물음 4번 보시면 물음 2, 3과 독립적으로 리스 기간 종료 시점에 잔존가치 추정의 변경은 없었으나 리스 기간 종료 시점에 기초자산의 실제 잔존가치가 4만원이래요. 요 경우에 해야 될 회계 처리 물어봤는데, 와, 리스 채권의 장부 금액은 여기까지 회계 처리하고 나면 3만원인데 뭐래요 지금? 4만원이래요. 실제 받아올 때. 그럼 회계 처리 어떻게 하면 돼? 요 경우에. 물음 4번 같은 경우에 이것까지는 똑같고 요거 회수만 보면 실제 내 리스 채권에, 아이고 리츠래, 리스 채권, 에이, 리스 채권의 장부 금액은 3만원인데 받아오는 기초자산의 공정가치가 4만원이라면 나 뭐 해주면 돼? 3만원이요. 왜? 반환하는 기초자산은 리스 채권의 장부 금액을 초과하면 안 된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 교재 보시면 여러분 오답이 있는데 620페이지에 물음 4번 보시면 기초자산의 실제 잔존가치에 60만원, 50만원 들어갔죠. 해답에 물음 4번에 620페이지 해답에 별표에 민 기초자산의 실제 잔존가치 60만원, 리스채권의 장부금액 50만원 들어갔잖아요. 4만원, 3만원이겠죠. <laughs> 죄송합니다. 4만원, 3만원. 그래서 답은 3만원. 그쵸? 이 620페이지 4만원, 3만원. 좋아요. 둘 중에 작은 금액으로 들어갑니다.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물음 2번만 우리가 클리어하면 될 것 같아요. 물음 2번. 그럼 한번 해볼게. 뭐냐면 이게 지우고 좀 다시 해볼게요. 지금 다시 그려보면 매년 10만원씩 받기로 하고 보증잔존가치는 2만원이고 무보증 잔존가치는 10,000원이라고요. 그럼 예상되는 잔존가치는 얼마예요? 예상 잔존가치가 3만원이었죠. 근데 물음 2번 보면 물음 2번에서 뭐라고 나와 있어요? 물음 2번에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15,000원이래요. 이게 15,000원으로 줄었대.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변동했어요. 언제 시점에? X1년 말 시점에. 요게 변동됐다는 걸 알았다고요. 근데 봐봐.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15,000원으로 변경되더라도 나는 무조건 받는 돈은 얼마예요?
보증 태웠기 때문에 2만원은 무조건 받는다고요. 보증 태웠기 때문에. 그럼 실제로 내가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15,000원이라도 2만원은 무조건 받아. 대신 뭘 못 받아? 무보증 잔존가치는 이제 받을 걸로 예상하는 금액이 없겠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받을 현금 흐름이 줄어들면 손상차손을 인식해야 되는데, 그쵸? 손상차손을 인식해야 되는데, 요 경우에 요 손상차손을 인식할 금액은 예상 잔존가치의 감소분이겠어요? 무보증 잔존가치의 감소분이겠어요? 예상 잔존가치의 감소분이 아니에요. 예상 잔존가치 감소분 중에서 보증 잔존가치까지는 무조건 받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큰 금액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뭘로 해야 돼? 손상은 언제나 무보증 잔존가치의 감소분의 현재가치를 손상차손으로 잡아야 돼요. 어렵지 않죠? 이자율은 당연히 어떤 이자율 써야 돼? 변경 시점에 이자율 써야 돼요? 취득 시점에 내재 이자율 써야 돼요? 당연히 취득 시점에 내재 이자율 써야겠죠. 그렇죠? 그 얘기예요. 뭐 없어요, 아무것도. 우리 그 얘기가 어디 나와 있냐면 교재 앞에 보시면 611페이지 보시면 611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그림이 나와 있고요. 아, 이거 그림 이거 그때 2차 기본서에서도 기본 강의 때도 바꿨는데 그 그림 보시면 손상 전 5만원 있고 손상 후 4만원 있죠. 4만원이 아니라 보증잔존가치는 안 바뀌니까 그냥 5만원이죠. 수정하시고. 그래서 화살표에 X1년의 손상차손 보면 15만원 빼기 0이에요. 웬 7만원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빼기 0이죠. 나누기 1.1 하면 136364 나와요. 다시 그 그림에서 맨 끝에 오른쪽에 맨 끝에 보시면 손상 전 5만원, 손상 후 4만원 나와 있잖아요. 손상 후 4만원을 5만원을 고쳐주시고, 그래서 거기 하단에 화살표 보시면 20만원에서 그 X1년의 손상차손이 15만원 빼기 0이라고요. 무보증 잔존가치만 감소해야 되니까. 그래서 15만원 빼기 0 나누기 1.1 하니까 13만 6,364원 나와야 돼요. 그쵸? 여기까지 보시고, 그래서 좀 읽어보시면 그 바로 표 밑에 첫 번째 줄 끝에 리스 제공자는 리스 통투자를 계산할 때 사용한 추정 무보증 잔존가치를 정기적으로 검토한다. 추정 무보증 잔존가치가 줄어든 경우에 리스 제공자는 리스 기간에 걸쳐 수익 배분액을 조정하고 발생된 감소액을 즉시 인식한다. 그래서 어떤 금액 인식해요? 리스 채권의 손상차손 인식하는데 얘 뭐라고요? 무보증 잔존가치의 감소액이라고요. 따라오시겠죠? 좋아요. 그럼 바로 맞아. 문제 4번에 물음 2번 마무리하시죠. 그럼 요거 물음 2번 같은 경우에 손상차손 계산하면 10,000원 나누기, 지금 취득 시점에 내재 이자율이 5%니까 10,000원 나누기 1.05에 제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손상차손이 얼마 나옵니까? 계산하면 손상차손이 네. 9070 나와요. 9070. 거기 식은 복잡하게 써놨는데 산식대로 달아가냐고 복잡하게 써놨는데 무보증 잔존가치의 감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X 0년 1년 말에 X 1년 말에 무보증 잔존가치의 감소까지 발생했다면 회계처리 어떻게 하면 돼? 손상 차손으로 저거 계산한 금액이 얼마? 9070이니까 9070 여기 리스채권 직접 까서 9070 잡아주면 돼요. 물론 우리가 금융자산 배웠던 것처럼 손실 충당금 써도 되는데 시중에 나와있는 책들이 그냥 여기는 다 리스채권 까요. 리스채권 까셔도 돼요. 좋아요. 여기까지 봤습니다.